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에 충만해진 사람들은 여러 나라 말로 하나님의 위대하신 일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성령님이 내려오셨어요. 사도행전 2장 4절 말씀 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2장 4절 보니까 그때 당시의 모습을 이렇게 설명되고 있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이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여러 나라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곳에서, 여러 나라에서 오는 유대인들이 모이는 그곳에서 여러 나라의 언어를 할 수 있게 성령님이 능력을 주시는 겁니다. 그런 필요가 있기 때문에 능력을 주시고, 그리고 사람들의 숨기면서 기도했던 사람들이 사람들이 앞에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서서 설교를 시작합니다. 이 설교도 엄청난 영적으로 힘이 있는 능력이 있는 설교였습니다만 베드로는 처음으로 했던 설교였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성령님이 능력을 주셔서 이렇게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예언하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어디 가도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있는 것을 사람들의 고백하면서 예수님을 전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베드로는 원래 너무나 무서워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하지만 예수님은 너무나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랑 마찬가지로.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우리는 교회에서 은혜 받고 밖에 나가면 누구든지 전도할 수 있는 마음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고 성령님의 그 힘이 없어지면 교회 가고 있다라는 것도 비밀할 때가 있습니다. 저도 목사니까 언제든지 목사입니다. 예수님 믿고 있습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교회 오세요. 그렇게 얘기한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죠. 그러나 마음이 약해지고 뭐 여러 가지 제 그 실패와 연약함을 알고 있으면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없는 그런 순간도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숨기고 있습니다. 가만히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거를 받아주지 않습니다. 식사하고 그냥 조용하게 한국 식당에서 조용하게 맛있게 먹고 가려고 했는데 같이 먹고 있는 친구가 직원들이 오면 이 사람이 목사예요. 이 사람이 목사예요. 계속 얘기해 이상하게. 야, 목사라고 얘기하지 마. 나는 편하게 먹고 가고 싶은 거야. 했는데 하나님이 그 친구를 통해서 <laughs> 받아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 형제자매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교회 가고 있다라는 말도 못해요. 힘이 없고. 교회도 못 나갈 때도 있잖아요. 우리 힘이 없어가지고. 우리는 다 연약한 거예요. 근데 성령님이 오시면 이 베드로는 서가지고 설교를 시작하는 겁니다. 15절 말씀 보니까 때가 제3시, 이거는 9시입니다. 9시이기 때문에 우리가 술 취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얘기하고 나서 이제 설교를 시작합니다. 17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말씀하기를 말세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요엘을 2장 28절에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인용하면서 설교를 시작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첫 번째 보고 싶은 것은 이 베드로가 이렇게 변화됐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왜 이렇게 변했습니까? 말씀을 인용하면서 설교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님이 이렇게 능력을 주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성령님이 오셔서 여러분들을 충만하게 되면 그 순간에 이 강단에 올라오셔서 설교할 수 있게 됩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지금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는데 보여주고 싶어요. 성령님의 역사 어떤 건지. 성령님이 오시면 바로 하나님 말씀을 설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변화입니다. 변화입니다.
저도 성령님이 오셔가지고 바로 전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서운 마음도 없어졌어요. 그때 성령님 충만하게 해주시니까. 자, 베드로는 요엘서를 인용하면서 성령님이 오셨다라는 것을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 이 말씀 보니까 성령님이 오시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성령님이 능력으로 아들과 딸은 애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들과 딸을 애원한다. 말씀을 전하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아이들이 예수님 믿는 것은 오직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오직 성령님의 역사. 그러니까 우리들은 성령님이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시고 예수님 믿을 수 있게 해주세요라는 믿음이 우리 요코하마 교회 우리 다 반드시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믿으십니까? 성령님 역사 안 하시면 한 명도 예수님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성령님이 안 계신다면 아무리 노력해도 아이들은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 역사 얼마나 필요합니까? 애원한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고 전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일학교 애들도 예수님 믿고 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잘 하는 것도 아니고 잘 안 되고 교사들이 잘 하는 것도 아닙니다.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교사님들은. 근데 우리 교사들과 우리 아이들의 안에서 성령님이 역사하니까 예수님 믿게 되는 것입니다. 사탄은 이 성령님이 역사 못하게 하려고 할 수 있는 일이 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보육원 애들에게 설교하면서 보육원 아이들에게 그 교제를 하면서 맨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 역사하세요. 근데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는 아이들이 얼마나 없는지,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 보육원 와서 예수님 이야기 많이 들었는데 진짜 예수님 믿는 아이들이 진짜 없어요. 하나님이 능력 없어서 그럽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능력 없어서 그럽니까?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성령님의 역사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일본 땅에서 온 교회들이 열심히 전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전도해도 전도해도 예수님 믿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 교회는 그래도 성령님이 역사해 주셔서 예수님 믿는 사람이 있어요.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우리 인간의 힘으로 이렇게 열심히 해도 예수님 믿지 않습니다. 왜요? 성령님이 역사 안 하시면 예수님 믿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우리들의 얼마나 이 하나님의 역사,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해야 되는 시기가 지금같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기도합시다. 기도하면서 먼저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도록. 두 번째, 성령님이 오시면 젊은이라도 하나님의 보여주시는 환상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뭡니까? 이거 비전을 본다라는 거예요. 젊은 사람들이 뭐 이것도 하고 싶다, 그것도 하고 싶다, 활발한 사람도 많이 있죠. 그러나 젊은 사람이 세상에 알게 되고 이 세상이 얼마나 희망 없는 것을 알게 돼가지고 이제 희망을 없어지고 포기할 때가 많은 시기입니다. 근데 그런 사람이라도 성령님이 오면 하나님의 비전을 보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인생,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길, 그거를 걸어가면서 사는 게 얼마나 좋은지 알게 되고 희망이 넘치는 인생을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요코하마 교회 장로님들, 이영국 장로님도 유학생으로 오셨고, 안병진 장로님도 유학생으로 오셨고, 재영미 장로님은 유학생 아니시고, 아니시죠? 일 때문에 오셨고 하는데, 유학생으로 오셔서 이제 희망을 가지고 일본 땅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지금까지 계시고 믿음도 성장되고 장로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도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희망 넘치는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령님이 없었다면 바로 한국에 돌아가실 거예요. 왜요? 우리나라가 일본보다 월급이 비싸요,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한국의 목사님이 더 사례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한국 가야지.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근데 이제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계속 희망을 가지고 계속 넘치는 그 환상을 보면서 지금까지 살아오시는 것입니다. 장로님만 아니라 일본에서 계속 임재하고 인재하고 지금까지 살아오셨고 지금 웃으면서 여기 앉아 계시는 한국에서 오시는 선배님들, 선녀님이 계셨기 때문에 지금 희망이 넘치는 것입니다. 환상을, 희망을 보여주셨다는 것이에요. 계속해서 선녀님과 함께 빛이 나는 인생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일본 땅에서 한국 사람이 오셔서 얘기하잖아요. 왜 일본에 있어요? 아직도 이 가나안 나라에 왜 계세요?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들 어떻게 대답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여기에 보내주셨구나. 하나님 보내주시는 이 일본 땅에 사는 동안 나는 행복하기 때문에 나는 일본에 있는 거다. 이렇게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 이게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세상 것을 보지 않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환상을 보면서 일본에서 사는 우리들이 얼마나 멋이 있습니까? 한국에서는 일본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여러분들이 선교사님이라고 부릅니다. 멋있죠? 선교사님들의 모임입니다. 우리가. 세 번째, 이게 참 중요합니다. 노인이라도 뭐라고 써 있습니까? 늙은 이들을 금을 끄리라. 금을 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그 나이가 많아지면 일단 잠이 안 와요. 그죠? 잘 못 잡니다. 약을 먹어야 될 때도 있어요. 그죠? 근데 자는데 금이 그렇게 좋은 것이 아닙니다. 무서운 금, 안 좋은 금. 그러니까 이것이 이 인간적인 이야기 하는 거 아니에요. 늙은이 나이가 많아지면 좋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 인생, 이 세상에 좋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좋은 게 하나는 다른 사람이 비교해서 머리카락 있네, 다른 사람 비교해서 피부가 좋네, 이런 칭찬 받을 때 좋죠. 사랑하는 선배님들 다 예쁘시니까 그렇잖아요. 와, 집사님 피부가 좋네, 권사님 너무 예쁘다. 근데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나머지는 좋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 인생 아시잖아요. 그래도 사랑하는 존경하는 그 선배님들을 기뻐하면서 살고 계시잖아요. 왜요? 금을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언젠가 이 아픔과 고통을 졸업해서 나는 하늘나라 가서 잘 살 거다.
일본에서 엄청나게 고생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살았지만 모든 아픔을 아시는 주님이 나를 맞이하셔서 잘했다고 받아주실 거다. 내가 그 하늘나라에 가는 날이 가까워지고 있다. 이렇게 꿈꾸면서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성령님의 능력이 얼마나 필요한지. 젊은 사람만, 그 아이들만 필요하는 거 아니라 다 지금 성령님의 능력이 필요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지금 이 성령님의 역사할 수 없도록 우리를 유혹에 빠지려고 세상에 있는 것만 보는 사람이 만들려고 얼마나 사탄이 유혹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는 쓰러지고, 그러니까 성령님의 충만하기는, 성령님의 역사 뭔지 모를 때도 많이 있는 거예요. 이제부터 요코하마 교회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충만하시고 이끌어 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교회로 지금까지 그렇게 기도해왔죠. 이제부터는 더 열심히 기도하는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성령님의 역사를 느낄 수 있는 교회예요. 우리 요코하마 교회 안에 성령님이 계셔서 어떤 사람은 처음에 오시는 분이 여기 이 자리에 앉자마자 하나님의 사랑 느껴서 눈물이 흘렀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성령님의 역사, 크게 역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랫동안 안 믿고 있었던 사람들이 마지막 성령님의 역사로 예수님을 믿고 돌아가시는 모습이 우리 교회 안에서 봐왔잖아요. 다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계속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너무나 성령님의 은혜가 부족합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성령님의 역사가 너무나 부족한 세상, 교회와 이 세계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인생 속에서도 성령님의 역사가 너무나 부족합니다. 자, 너무나 길게 설교를 했습니다. 19절, 20절 보니까 세상에 어려워지고 힘들게 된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20절 말씀 보니까 여기 보니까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비가 내리라. 얼마나 이상한 세계가 오는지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21절 말씀 보니까 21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있습니까? 성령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어려워지고 힘들어져도 그거를 넘어갈 수 있는 능력을 성령님이 계속해서 주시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라도 여기에 모여 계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님의 충만하심이, 성령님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느끼시고 매일 아침마다 밤마다 성령님이 나와 도와주세요. 성령님이 우리 아이들 안에 역사해 주세요. 이 일하고 있는 이 장소에서 성령님이 역사하세요. 이 친구들의 마음속에서 성령님이 역사하세요. 뭐 무조건 성령님 성령님이라고 뭐 기도하는 사람들이 뭐라 해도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를 변화되어 성령님의 능력이 넘치는 우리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